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석시우입니다. 지금 저희 이게
정말요? 그렇지만 할아버지는 공연 좋아하시잖아요.
뭐냐면 만화 보고 있어요.
긴장도 안 하시고요.
이거 캠이에요. 캠은 아니고 엄마 이게 뭐지? 막대봉?
셀카봉.
셀카봉이 돼요. 막대봉인 줄 알았는데. 여러분들 제주도 호텔입니다. 호텔 아니고 모텔. 어, 모텔 맞나 여기가?
펜션.
맞다, 펜션이지. 바보. 님들 여기 내가 사는 곳이야. 진짜 크다고.
고마워요, 할아버지. 위로가 됐어요.
근데 있잖아, 얘들아, 나 뭐가 좋았는 줄 알아? 기다려봐. 하늘 보고 있어.
할아버지 정말 재밌는 분이세요.
엄마, 닌텐도 스위치.
시우 근데 이건 니 뭐 하는 기로?
저기 있네, 저기. 가방.
어디에?
뭐가 뭘 해?
여기 뭐 뿌리는 기라? 조개 뿌리는 기라?
뭐 죽는 건가? 뭐지? 모르겠네.
뭐 쭉 밀었는데?
응.
시우 이거 한 봐라니. 기억나나?
지금 못 봐요. 이거 가져왔어.
뭐 그리 바쁜데?
이거야. 이거 닌텐도 스위치야. 심심할 때 하려고 가져왔는데 못하겠어. 무서워서. 많아, 많아.
원래 있는 색깔이.
이거 좀 돌릴게. 야, 나는 이게 더 낫는 것보다 이게 더 나아. 글라스. 발바닥. 얘들아, 나 내일 포켓몬고 찍을 거다. 알겠지? 이거 포켓몬고 홍보 영상이야. 알겠지? 빡!